어, 고마워 누나. <laughs>
아, 좋습니다.
고마워 누나? 이 새끼 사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원 레거시 이공이오 LCK 두 번째 라운드 임주환, 이채원의 설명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캐스터 송승헌입니다. 어머나?
와.
권나라님이네요.
어.
아, 얼마 전에 그 오너 선수 유튜브에 들어오셨다고. 어, 그쵸, 그쵸.
아.
아, 큰 힘이 되겠네요. 예.
또 오너 선수 최근에 약간 이제 이 컨디션 이슈가 있는 상황에도 좋은 경기력이 나왔는데 또 오늘은 더 힘이 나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태원 클라스가 인생 드라마라서 어, 정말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음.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아 영숙 오셨네.
어.
어, 제가 엊그제 나솔 이십오 기 끝냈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여기까지 오셨네. 예, 반갑습니다.
아.
예. 네.
예. 어, 많이 들어와요.
바로 압박.
어, 네. 역으로 한번 치면서 갈 수 있습니다.
예, 이거.
더 들어가 봅니다.
어, 근데 진짜가
오너가 안쪽으로 들어가 봤는데
솔로도 합류가 되는 상황이라서요.
근데 김덕장 위치가 꽤
넣죠? 위험합니다.
예,
좋았어요.
한번 다시 한번 이 차!
이거. 아니,
그리고 잘 꽂았죠?
다시 뛰고 서로 약간 난장판.
연계가, 연계가
그런 페이커!
판테온 쪽, 판테온
연계
판테온, 판테온.
쪽, 판테온 잡았어요.
크로커를 잡아냅니다.
와.
각폭을 그리고 열이야!
그리고 커튼콜.
두 개의 킬 T1! 뿐만 아니라 케리아까지만은
그리고 아직 안 끝났어요.
점멸이 없기 때문에 이거 위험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컨비네이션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결국 클로저까지
어.
최대한 버티긴 버텼어요.
잡아내고.
이제 타워 구로를 받진 않아가지고요, 이거. 어, 페이커 쪽.
근데 하이퍼가 이제 페이커가 이제 일 대로 치네요.
예, 그래도 나머지를 최대한 정리는 해줘야 되는데
이게 계속 때리면.
어, 쌍꺼풀 피해서.
예, 모건이 따라가야죠.
어, 근데 페이커도 일까지 뒤.
예.
어, 이거 잡았고.
그죠?
나 살았어, 살았어.
이거, 이거.
어, 위치가 하이퍼의 위치가 좀
어, 근데 이게 예, 어,
점멸 써라.
살상연애까지
아니, 아니, 근데
예,
붙었는데 그러다가
아니,
점멸 안 썼어요.
들어갑니다. 약간 고립됐던 하이퍼인데 뒤쪽
예,
어, 근데 이거 잠시만요.
들어가는 순간 크로커가 들어왔고요.
브라움 오면서,
오너가 더 붙나요? 오너가 더 붙나요?
지각열
오너가 더 붙나요?
이거 브라움 오면서.
커버 뇌진탕
하이퍼 생존!
근데 전장 이탈이긴 해요, 미포춘이.
뒤로 빠지고 빅토르가 그어주면요.
뒤쪽으로 빠지면서 다시 들어갑니다.
이거 앞라인 밀리잖아요, T1.
예, 이거 케리아 살 수 있나요?
그리고 신장원 잡혔고 뒤로 빠지고 있는 캐리어인데 캐리어가 뒤로 빠집니다.
판테온.
어, 거대 요정 떨어졌어요.
그래서 근데 크로코가 들어왔는데
판테온, 판테온.
어, 근데
그거를 먹었어요.
와.
근데 이게 신짜오가 없어서 약간 타이밍이 그래서 그냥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뒤, 뒤. 근데 어, 체력 좀 많이 빠져있는데 모건도 들어갑니다.
예, 이거 오히려 떨어지는 브라움 쪽, 브라움 패시브.
어, 보건 쪽? 어, 보건 터졌고요.
잡혔고 위험합니다.
터졌어요.
어,
예, 그러면
이러면
캐리 어떻게 하죠?
T1의
파이프가
하이프 잡혔고 클로저도 일단 버티고 있습니다만 클로저 위험
교전의 변수가
와, 아니 T1.
탓을 맞췄고요. 야, 트리플 킬!
잡아버립니다. 이 그리고 볼로도 뒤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만 멀리 가지 못한 채 이렇게 구마유시가 마무리됐습니다. 그러니까 오케이브리는 아직까지 위협적입니다. 한번 들어갔는데 쌍권총에서 한번
예.
예,
어,
들어갔는데 역으로 칩니다.
잡히고 뒤쪽도 방패
어,
빨아들여 뒤쪽으로
들고
이거는 T1이 제대로 빨아버렸는데요.
이동했습니다만 일단 크로코 위험. 커튼콜이 열립니다.
커튼콜 일렬로 빅토르가 일단 밀어주고요.
이거 자타만 맞더라도 죽을 수 있어서요.
장몽으로 먹혀야죠.
타타! 와!
와!
구마유시!
구마유시
그 빈틈 사이를 어, 어,
머리 쫓아왔습니다. 구마유시 습니다.
이거 스킬 한두 번만
어, 따라옵니다, 따라옵니다.
구마유시 살상연에 한번 붙였고 뒤쪽으로 이동하면
잘 피하면 구마유시도
그래도 한 대
구마유시 일 대 일 대 일 대
이길만 하거든요?
타타!
아!
구마유시.
진은 이런 구도에서 철거를 잘하는 원딜이라
어, 어 근데 일단 설마
예, 오, 오, 잠시만요.
어, 아니 오너가
이거를 오너가 들어갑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위험한데요?
아니 이게 기세가 기세가
이거 상당히 클로저를 한번 버텼는데 하이프도 잡혀요.
내리 내리 철마술 덮었어요.
빅토르 쪽.
들어갑니다.
빅토르 빅토르
케리아가.
야,
잡았어요.
그리고 끊기면 남아있는 인원 하이프도 위험.
하이프까지. 하이프는요.
진 사사
하이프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잡혔죠.
살상년이
크로코까지 끊기면서 일단 도란은 안쪽으로 뭐 일단 한번 버텨줬고 일 세트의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 예.
지지.
예?
와!
아,
와!
해버리네요.
아니 그리고 사실
아, 이것도
와!
그렇죠. 사실 탑센도 언제 나오나 했었고
한 명이 잡히고 끝난 거면 위기가 온 것 치곤 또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진짜 소모값이 예 이거 전멸은
어, 좋아요. 그래서 기둥인데
더, 더.
있고요.
기둥인데 소멸.
점멸 써라, 점멸 써라.
어, 구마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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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쫓아가다.
어,
오,
일단 크로코는 잡혔고, 자, 물감옥이 있었습니다만 일단 포탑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지르가 킬 교환했죠.
앞쪽으로 돌아왔던 클로저고요.
어 계속 때려요.
뒤쪽으로 잭스 순간이동 옵니다.
뒤에 넘어갑니다. 텍스
한 번 더
이거
텍스 텍스 그
어그로 막았어요.
맞았어요.
전에
그래도 잡았고
투시 안쪽.
와, 도란 들어왔죠. 도란 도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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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습니다.
한 번 더 점멸 평타. 그래도 아, 근데 진짜 난전이네요.
삼 대 삼 교환.
예, 근데 막 poking이 망한 하진 않았어요.
전투 생각해요. 비체스반
네,
어, 어, 아니 근데 조이가 조이가 예.
샤크 위로 자고 있는데 자고 있는데 잡혔고
근데 탈출? 아니 이게 뭔가
어 이게 이렇게 되나요?
역공 역공 달려나가는데
기가 막히게 그래도
조이
잡았어요.
잭스 잡혔고 오히려 잭스가 반격 이러면 싹 다 쓸리지 않나요?
오너가. 그러자마 도란 들어갑니다. 도란.
어 하이프 하이프 쪽 하이프 쪽.
그리고 올라갑니다. 오너가 추격.
하이프가 벽 T1.
그렇게도 위험. 잡아냅니다. T1.
아니 이게 조이가 마무리 안 되면서 구도가 이상해질 수도 있었는데
자, 그리고 폴로가 뒤쪽으로 따라, 아, 따라가고 있습니다만 오너가 추격하면 결국 폴로까지 에이스를 띄웁니다.
야.
T1.
아니 갑자기 이렇게 꺼낸 챔피언으로 장인급 플레이를 보여주나요?
아니
플레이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조건이 마련이 됐네요.
어 그런데 위치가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치가 순간적으로 마치 T1 쪽인 것처럼 약간 그렇게 돼버렸죠?
이제 만나면 그냥 때립니다. 어딜 만나도 상관없네요.
이게 약간 늦어서.
그 다음은요.
근데 그래도 poking은 해봐야죠.
그 다음은 바로 먹었고, 어제 오너가 뒤에 있는데 들어갑니다.
본대 쪽, 어, 하이프 쪽, 어, 하이프가 살 수 있...
도란도
하이프 쪽 이게 쉔이 붕 떴어요
네.
들어갔죠.
약간.
오너가 다시 한번 오너가 오너가 망쳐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냥 한 명한테 사냥당했는데요.
아니 이게 각계 격파를 완벽하게 하는.
하이프도 물렸습니다.
근데 진짜 오너한테 좀 홀리는 것 같아요.
결국 모건까지 T1 딜러들 이번에 성공하는 넥서스 파괴됩니다.
지지.
예.
나 맞았어?
나 디테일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봐.
나 뒤에.
야, 디디디디디. 바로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아 좋아 좋아.
아.
쪼이면 돼 쪼이면 돼. 쫄게 쫄게 천천히.
나왔어?
나 킬 좀 줘. 펜타 펜타. 나 미드 가면 끝나 이거.
나도 일 킬만. 하하.
배우 권나라님께서 나오셨습니다. 어떻게 좀 버프를 받으신 것 같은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이렇게 또 나라나 이렇게 직관까지 와가지고 저희한테 이제 응원을 줘가지고 이렇게 이긴 것 같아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아, 다음에도 또 한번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고맙다고 한마디 해주시죠.
어, 고마워 누나. <laughs>
<laughs> 아, 좋습니다.
고마워 누나?
자, 이렇게 해서
이 새끼 사형!